결제해도 되는 건가? 그래서 막 $1를 결제하면은 이게 뭐지? 무슨 수수료 같은 거래. 그래서 결제하면은 우리가 너에게 아이폰 12였나? 그걸 공짜로 주겠다. 막 그러는 거지. 그래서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하다가 뭔가 그 아래 댓글 같은 게 달려 있었어. 그 글 아래 페이스북 같이 막 이렇게 댓글이 달려 있는데 다 우리나라 사람들 말투가 아닌 거야. 나는 아이폰 12를 받았다가 아니라 나는 받았다 아이폰 12. 굉장히 만족스러울지도 모른다. 막 이런 식으로 막 띄어쓰기도 이상하고 그래서 막 이런 거야. 나는 받았다 아이폰 12. 이거 사실이다 정말. 막 이런 식으로 막 진짜 막 말하는 게 뭐 마치 번역기 돌려놓은 것처럼 말하는 거야. 딱 봐도 너무 수상한 거야.